얼씨구 좋다. 마음 공부. 여러분 환영합니다. <laughs> 오 분 마음 공부 권도갑 교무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스물일곱 번째 시간으로 제목은 아버지에 대한 일기 일입니다. 어, 지난 시간에는 순임금의 대효에 대해서 이야기하였죠. 어, 순은 부모님이 자기를 죽이려는 모습을 통해 그 허물을 자신의 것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예. 이러하여 그의 내면에 사람을 미워하고 해치는 마음이 깨끗이 정리되었습니다. 부모는 나의 문제를 비춰주는 은혜로운 거울입니다. 어, 이들 받아들인다면 부부가 화합하고 부모 자식 간의 융기가 바로 세워지며 세상을 밝힐 성숙한 인격을 이룰 것입니다. 예. 낳고 길러주신 부모가 어떤 모습을 보여준다 하여도 나를 살핀 거울로 삼는다면 부모를 공경하고 사랑하며 나의 삶이 밝게 열려갈 것입니다. 오늘은 아버지에 대한 마음 일기를 같이 한번 기록해 보기로 오늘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아, 아버지는 내가 이 생에 태어날 때 처음 만나는 남성입니다. 이 남성과 좋은 만남으로 경험한다면 그 이후에 만나는 모든 남성들과 잘 만날 것입니다. 예, 이는 인간관계를 해결하는 대단히 중요한 작업이죠. 자, 마음일기 도표 일을 볼까요? 예, 처음부터 누가 나를 괴롭히는가를 묻고 있습니다. 예, 여기서는 아버지가 나를 괴롭히는가 하고 어, 물어야 합니다. 예, 아닙니다. 살다 보면 그동안 아버지와의 관계에서 화나고 속상했던 일을 한번 찾아보십시오. 일어나는 감정에 화가 나고 속상하다고 기록하고는 이것이 아버지 때문인가 하고 물어보십시오. 저희 경우는 아버지는 나의 의견을 무시하고 집안일을 당신 주장대로 하신다고 현실 상황에 기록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아버지가 나에게 폭력을 행사하셨다 등등 떠오르는 기억을 찾아서 기록하시면 됩니다. 저희 경우로는 아버지는 나의 의견을 무시하고 당신 주장대로 하셨습니다. 이런 상황에 화가 났습니다. 이것이 정말 아버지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그렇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착각입니다. 조용히 자신을 성찰해 보면 아버지 때문이 아닙니다.
이 감정들을 모두가 내 안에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나의 내면의 어떤 문제 때문에 일어나고 있죠. 상대가 결코 내 감정을 일으킬 수 없습니다. 예를 들면 아버지가 당신 주장대로 하시면 안 돼 하는 강한 신념을 <laughs> 가지고 있다면 불같이 화가 날 것입니다. 예. 그런데 아버지는 내 의견을 무시해도 돼 한다면 화가 날까요? 예. 전혀 괜찮습니다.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현실을 거부하는 나의 강한 신념이 나를 화나게 합니다. 이 사실은 자신이 깨어나는 데 필요한 중요한 자각입니다. 어, 마음 공부는 일어나는 자기 감정부터 책임져야 합니다. 꼭 유념하십시오. 모든 감정은 나의 내면에 있는 생각적 판단 분별 때문에 일어납니다. 그래서 일기를 기록할 때 먼저 자기의 그 어, 어, 어두운 감정을 찾아서 진솔하게 기록하는 것입니다. 밝은 감정은 자기 것으로 아, 어, 만들기는 쉽죠. 그런데 어두운 감정은 대부분이 어려서부터 주위 어른들로부터 나쁘다고 배웠고 때문에 상대 탓으로 돌렸습니다. 사람들이 무슨 일이 일어나서 화가 날 때마다 부모 탓, 조상, 운명 탓으로 돌렸습니다. 자기가 책임지는 모습을 잘 배우지 못했지요. 화내는 것은 나쁜 것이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자기 감정을 참게 됩니다. 참으면 내가 고통받습니다. <laughs> 주위 어른들이 종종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참았더라면 집안이 조용했을까? 참는 것이 문제를 해결하는 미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과연 그럴까요? 자, 오늘은 이렇게 끝냅니다. 다음 시간에는 아버지에 대한 일기 이, 삼을 계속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